안녕하세요, 피커티비입니다. 한일 간의 갈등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한국이 일본에 제시한 기가 막힌 외통수 전략과 중국에서도 일본 불매운동이 시작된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일본은 한국이 지난 사 년간 백오십육 건의 밀수출이 있었고 북한의 대량 살상무기 관련 물자를 수출한 것 또한 의심된다며 수출 제재에 대한 명분을 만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은 역공을 시작했는데요. 첫 번째로 한국이 제시한 전략을 살펴보았습니다. 십이일 바른미래당 하태경 의원은 일본 기업이 유엔 대북 제재가 실시된 이천육 년부터 십육 차례에 걸쳐 대량 살상무기 관련 물자를 밀반출된 사례가 있다고 주장하였는데요. 국가안전보장회의는 이러한 증거들을 바탕으로 북한 수출 통제 위반을 누가 했는지 알아보자며 국제기구의 조사를 받자고 제안하였습니다. 단 조건을 걸었는데요. 한국이 잘못을 했다면 사과하고 시정조치를 즉각 취할 것인데 일본의 잘못이 나온다면 우리 정부에 대한 사과는 물론 보복성 수출 규제 조치도 즉각 철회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마치 타짜 영화를 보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두 번째로는 중국에 갑자기 불고 있는 일본 불매운동에 관한 내용입니다. 십이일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홍콩과 중국의 일본 스포츠 음료 포카리스웨트 때문에 극명한 차이가 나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홍콩에서는 포카리스웨트가 매진되는 등 시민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반면 중국에서는 포카리스웨트 불매운동이 일본 제품 불매운동으로 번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이유는 포카리스웨트를 판매하는 일본 오츠카 제약이 홍콩 최대 방송국인 티브이비와 광고 계약을 중단해서인데요. 티브이비가 홍콩 시위대에 미온적인 입장을 취했고 제대로 된 보도를 하지 않았다고 지적하면서 시위대 전용 음료로 사용해야 한다며 홍콩 시민들의 호응을 얻은 반면 중국에서는 포카리스웨트가 흑백 구분을 하지 못한다며 불매운동을 촉구한 것입니다. 이번 한국에서는 설문조사 삼분의 이가 불매운동에 참여할 예정이라고 답할 정도로 국민들 사이에서 급속히 퍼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본은 이번 불매운동도 얼마 가지 못할 것이라며 비아냥거리고 있는 가운데 실제로 서울의 한 유니클로 매장 직원은 매출이 평소의 절반도 못 미치게 줄어들었다라고 전하였고, 일본 여행에 관련하여 하나투어에서는 일본 상품 예약이 절반 가까이 감소하였다며 불매운동의 영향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전하였습니다. 우연하게도 한국과 중국의 일본 불매운동이 겹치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불매운동들이 일본에게 압박으로 다가가서 일본이 지이십에서 언급한 올바르고 공정한 무역을 실행하길 기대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하기도 꼭 부탁드립니다.